문제 일 번. 지구 대기권에서 오존층이 위치한 곳은 어디일까요? 일 번 대류권, 이 번 성층권, 삼 번 중간권, 사 번 열권. 정답 성층권. 문제 이 번. 디엔에이의 이중나선 구조를 발견한 과학자는 누구일까요? 일 번 왓슨과 크릭, 이 번 뉴턴, 삼 번 다윈, 사 번 아인슈타인. 정답 왓슨과 크릭. 문제 삼 번. 태양을 구성하는 주요 기체는 무엇일까요? 일 번 산소와 이산화탄소, 이 번 질소와 아르곤, 삼 번 수소와 헬륨, 사 번 메탄과 수소. 정답 수소와 헬륨. 문제 사 번. 빛의 파장 중 가장 짧은 것은 무엇일까요? 일 번 자외선, 이 번 적외선, 삼 번 감마선, 사 번 가시광선. 정답 감마선.